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내과교실에 근무하고 있는 김한상이라고 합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암세포가 주변 장기 그리고 전이 장기와도 주로 엑소좀을 통해서 세포 간 상호작용에 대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임상 현장에서 대장암과 간암 환자분들의 항암 치료, 신약 치료를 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암으로 돌아가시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1년에 한 10,000분을 보고 있는데 제 연구를 통해서 제가 이분의 일부라도 환자분들을 치료할 수 있다면 그게 가장 큰 꿈이 되겠습니다. 다음 주 발표드릴 제 내용은 엑소좀을 통한 암세포의 전이 선택성에 대한 연구에 대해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포는 이제 주변 세포와 또는 주변 조직과 상호작용하기 위해서 어떤 메신저 역할을 하는 메시지들을 분비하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사이토카인, 호르몬을 비롯한 여러 이제 매개물질이 될 텐데, 엑소좀은 이제 주변의 신호를 보내는 것뿐만 아니라 먼 데까지도 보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엑소좀을 통한 세포 간 상호작용, 특히 암세포의 전이작용에 대해 연구를 하고 있고요. 아직까지 이거에 대한 zip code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 집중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고요. 저도 사실 현재 임상 현장에서 환자 보고 또 학생들 가르치고 또 연구하고 사실 이걸 triple threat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저 스스로가 도전적인 현재 <laughs> 삶을 살고 있어서 여러 융합 연구라든지 도전적인 마음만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